I remember the days,
많이 나왔더라고요.
all those years ago that never fade away. And I remember your face. When you hit the ground, I can recall the time and place. On a midnight walk through the old streets, trying to turn back the clock to the days of old. Back to the days when all the things we knew were made of gold. As the world moves on.
운동화를 하나 샀습니다. 아직 오픈을 안 해봤고 박스 뜯다가 베었어요. 열어볼게요. 짜잔! 요런 민트 컬러의 아식스 운동화입니다. 어떤가요? 원피스에 포인트로 딱 신어도 예쁠 것 같아요. 제가 애정하는 브랜드인 에잇데이즈어위크 옷들인데요. 이번에 봄부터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이제 시즌들이 또 새롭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옷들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이렇게 또 로고가 들어간 걸 만드셨더라고요. 이거랑 너무 예쁘죠? 화면에서 봤을 때보다 더 민트 컬러네. 치마, 요거는 깨죽 자켓 브라운 컬러고요. 그리고 이거는 청 원피스. 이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뒤에가 이거 이렇게 스모크로 되어 있고 스트링 디테일들이 되게 예뻤어요. 그리고 여기 앞에도 이렇게 금속으로 써서 디테일을 많이 살린 그런 옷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치마. 에잇데이즈어위크가 치마도 너무 잘 만드시더라고요. 제가 플리츠 스커트 하나 있는 거 진짜 잘 입고 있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평범하지 않게 중간에 스티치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플레어가 아니고 약간 이렇게 플리츠 형식으로 좀 접히게끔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주머니도 있고. 이런 핏의 원피스입니다. 뒤쪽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코르셋 스타일로 되어 있는데 모델 핏과 다르게 엄청 늘렸습니다. 단독으로 입고 가디건 같은 걸 걸쳐줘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렇게 굉장히 여성스러운 라인의 원피스예요. 이 원피스는 뒤가 이렇게 보이시나요? 모델은 거의 여기가 붙어 있었거든요. 요게 현실 핏입니다, 여러분. 디테일들이 여기도 이렇게 금속 장식이고 그리고 핏이 딱 이렇게 벌어지는, 퍼지는 느낌이어서 너무 예뻐요. 꽃까지 드니까 약간 프랑스 걸어야 될 것 같고 그런 느낌인데 추천하고 싶은 그런 원피스예요. 요 블라우스도 에잇데이즈어위크의 블라우스예요. 이게 진짜 예뻐요. 요렇게 레이스가 달려있거든요. 넥라인에도 요렇게 레이스가 되어 있는 블라우스예요. 또 손목 쪽이 이렇게 봉긋하게 될 수 있게끔 봉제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살짝 팔을 걷었을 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목이 여기가 지금 스퀘어 라인이어서 목이 길어 보이고 그런 효과가 있어서 너무너무 예쁜 추천하는 블라우스예요. 오늘 완전 꾸러기 룩이네요. 이 룩도 한번 입어봤어요. 약간 허리는 좀 얘는 크게 나왔고 힙 쪽이 조금 타이트하게 맞는 편입니다. 근데 요게 S랑 M 사이즈가 있어서 원하시는 맞는 사이즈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요 위에 하늘색 니트가 색깔이 너무 예뻐요. 지금 요 룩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제가 아마 민트에 꽂힌 것 같아요. 여기 위에 약간 민트 계열의 신발도 민트여서 이것까지 사실 신으면 너무 민친자 같아가지고 신발은 다른 거를 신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겉옷도 한번 입어볼게요. 요 자켓을 입어봤습니다. 이렇게 클로징이 둥글려져 있는 형태고요. 이렇게 둥글려져 있는 형태여서 쉐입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옷이고 거의 약간 오늘 룩은 민트 초코 룩입니다. 이렇게 발가락 양말 신었어요. 오늘 에어리프트를 신을 예정입니다. 벌써 여기는 앙상이야. 와, 여기 엄청 길구나. 햇살 가득. 여긴 개나리 벚꽃 다 있네. 매화 커피 먹고 싶어?
어.
왜냐면 다 꽃머리 가가지고. 짜잔. 치고 있는데? 바쁜 내 남편. 벚꽃보다 아이스크림이 더 좋지, 자기는.
응.
<laughs> 거의 석촌호수인데?
아니, 장지가 이러면은 석촌호수랑 저 여의.
우와. 괜찮다. 프루트도 있네, 이런 거. 이런 거 먹을까?
진짜 기가 막혀. 그럼 일단 이제 아니 내가 평일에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른다니까. 주말에 가지고.
Hi.
안 돼서.
나 어제 사온 그 한 단이 4,000원인데. 이게 만.
조그만한 게?
르메르에서 물건을 하나 구매를 해서 열어보려고 합니다. 열어볼게요. 짜잔. 귀여워. 요 크라상 파우치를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끈 달린 게 사고 싶기는 했는데 저는 가죽끈보다는 체인을 달고 싶어서 끈이 없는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취급 안내랑 이런 게 들어있네요.
금액은 60이지만 할인가로 구매를 했어요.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기존에 있던 가방 끈의 체인을 여기에 걸어줬어요. 이렇게 하면 파우치 겸 크로스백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크라상 파우치를 크로스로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블랙 티셔츠 위에 뷔스티에 입었고 바지는 조금 와이드한 핏으로 입었어요. 그리고 요 아위 자켓을 걸쳐줬습니다. 이렇게. 신발은 뭐 신을지 좀 고민이에요. 그래서 아직 양말도 못 신었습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입고 나가볼게요.
들어가자 이거는.
네, 이럴 줄 알았어. 이게 뭐야.
뒤로 들어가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가자.
이게 뭐야. 문이라도 찍어야겠다. 이렇게라도 본다. 홍매화가 없다. 이쪽엔. 카메라 무빙 욕심.
키 나보다 크네 아저씨. 와. 이거 선물로 하게끔 하는 외국인.
초다 초. 여기에만 지금 홍매화인가 저거? 안에 못 들어가고 있어.
어.
<laughs> 진짜 데시벨 높다, 그치? 내가 먼저 먹어볼게. 맛만 봐. 전이랑 먹으면 맛있겠다.
어? 우와. 감사합니다.
밥 좀 봐봐. 안 먹어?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밥이 필요하군.
찍지 마.
개허세. Marry me. 여기서 그거 하나 봐. 웨딩 촬영.
스튜디오 있어.
저거는 가짜 벚꽃이야? 진짜지? 오. 벚꽃이 아직 있다니. 안 그래도 나 뭔가 파란 문도 본 것 같은데. 오. 여기서 뭔가 파티 같은 것도 할 수 있나 보다. 좋은데. 여기 완전 웨딩 스튜디오네. 어? 결혼식을 하네, 여기서? 공기가. 당근이 엄청 박혀있어. 좋은 거 다 해줬으면 좋겠네.
의자가 편하지 않네.
편하진 않다고?
응. 이게?
아니, 한 줄로 자르는 게.